배고프지? 먹어. 이리 와, 먹어. 최씨 상단에 품삯 받으러 간다며? 배고픈데 거기까지 걸어갈 수 있겠어? 근데 무슨 죄를 짓고 도망 다닐까? 탈영한 군인인가? 그럼 사람을 죽였나? 몇 명이나 죽였어? 한두 명? 서너 명? 난 몇 명이나 죽였을 것 같아? 내 밑으로 들어와. 우리가 포도청이랑 형님, 동생 하는 사이야. 내 품에 들어오면 더 이상 도망 안 다녀도 돼. 그럼 뭐 하면서 살게? 내 꼬라지를 봐. 그게 사는 거야? 남자로 태어났으면 세상 한번 호령하고 가야지. 언제까지 그렇게 살 거야? 그럼 어떤 놈인데? 말해봐. 네가 어떤 놈인데? 막 엄청난 대단한 놈이야? 이 나라를 이끌어갈 대단하신 놈인가? 넌 아무것도 아니야. 아이고, 소마소마해라. 두고 봐라. 네가 내 밑으로 오나 안 오나.